런던에서 좀더 있다가 옥스포드로 갈 거예요. 저는 점심을 이스라는 곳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맛있겠고 가격은 14 파운드 나왔어요. 예! 여기 굉장히 많은 테이있더라고요 음. 다리는 이렇게 혼자서도 먹기에 좋게 되어 있어요. 요런 식으로. 너무 맛있어서 또 하나 샀습니다. 이것도 맛있길. 근데 미소숲 시켰는데 미역국이 나왔어요. 아, 진짜 좋아. 아, 진짜 맛있어. 여기 직장인들이 점심 먹으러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어. 이건 그냥 그래요. 연어 시킬 것. 저는 새로운 렌즈를 샀습니다. 이거 기다리는데 시간 좀 걸렸어요. 여기 이렇게 예쁜 옷걸이도 팔아요. 이쁘죠? 옷걸이를 이렇게 이쁘게 만들다니. 여기 이렇게 귀여운 컵들도 팔아요. 이쁘죠? 캠핑할 때 이런 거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쁜 초들도 팔아요. 저는 버킹한 궁전 앞에 왔는데, 뭐 안에 못 들어가게 하고 별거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지나치려고요. 차가 있으니까 이렇게 좋네. <목소리도> 짜자잔. <laughs> 여기서 캠핑을 하면 어떨지 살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예이 네, 지금 땡큐. 저는 지금 옥스포드에 와있어요 근데 너무 배가 고파서 일단 먹고 시작하려고요 지금 여기는 한 다이닝 펍에 와있습니다 테스팅 해보라고 이렇게 가져와주셨습니다 근데 탄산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좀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음, 탄산은 거의 없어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건 램, 이건 아보카도 요리, 이건 카프라이즈 샐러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근데 이거 두 피스에 7.9 파운드면 좀 비싼 것 같아요. 근데 메뉴가 참 이쁘네요, 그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이게 이게 뭐였지? 이게 뭐였더라? 맛있어. 이렇게 요리해서 먹어야겠어요. 레드 어니언 여기 양파랑 레디쉬랑 샐러리가 들어갔다는데 완전 크리미해서 그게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마요네즈랑 새우깡인데 이거 새우깡 아니에요? 근데 일본 브랜드로 나와있네요 여기서 김치 라면을 팔아요. 근데 여기에 한국 1등 브랜드라고 써 있어요. 그 어, 김치 라면이 1등이었나 싶었는데 농심, 농심 1등 맞죠? 맞나요? 아닌가? If you turn on your right, s o m Ellis e Road. Okay. Mm -hmm. A Museum of Oxford Town Hall as well Modern Art. Oxford Museum but well it's not too nice pembroke College is really nice mm -hmm. I think here is studies um, Lewis Carroll we feel the rush it's closing in feel it pumping through our veins no stopping us, let's see